안녕하세요. 오늘은 BEING출판사에서 나온 마샤 리네한 지음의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질 때. 제목이 처절하지요? 자신의 가슴에 비수처럼 와서 꽂히는 그런 감정을 느끼시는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런 제목으로 독자와 공감하고 싶었던 저자의 의도는 저자 본인께서 실제로 이런 삶을 사셨기 때문인데요. 당신의 삶이 살아야 할 가치가 없다고 느껴질 때, 지옥처럼 괴로운 삶을 산다고 생각할 때, 마샤 리네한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 감수하신 분의 글을 읽어보면 정신장애를 앓는 분들을 치료하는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모이면 우스갯소리로 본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분야에 발을 들여놓게 됐다고들 한다. 하지만 내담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 위해 본인의 문제를 인정하고 내담자들에게 덮고 싶은 자신의 과거사를 여과 없이 드러내고 공개하는 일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안다. 이 책은 심리학자들도 가장 어려워하는 경계성 성격장애 환자들을 위해 최초의 근거 기반 치료인 변증법적 행동치료를 개발한 마샤 리네한 교수님의 회고록이다. 리네한 교수님이 DBT 치료를 개발하기 전까지는 임상 현장에서 자살 시도를 하거나 자해를 해 입원을 반복하는 내담자들을 가장 골치 아파했다. 이런 내담자들을 위해 특화된 치료가 없었고 치료 경과도 나빴으며 많은 경우 치료사가 소진되었다. 최악의 경우에는 실제로 내담자가 자살해 치료사가 곤란해지기도 했다. 그러나 리네한 교수님은 경계성 성격장애 환자들이야말로 가장 도움이 필요하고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본인의 고통스러운 경험 속에서 알 수 있었다. 그래서 대부분의 치료사들이 포기한 본인과 비슷한 내담자들을 위한 치료를 개발하기 시작했다. DBT 치료의 대단함은 기존 정신과적 치료의 모든 패러다임을 깨고 의심하며 만들어진 치료라는 데 있다. 리네한 교수님이 최초로 출판한 DBT 논문에 의하면 DBT 치료를 받은 환자군은 자해 빈도가 감소했으며 치료 중단율도 효과적으로 감소했고 입원 일수도 적었다. 이 책에서 리네한 교수님은 DBT 기술이 인생 기술이라고 설명한다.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내가 경험하는 감정이 타당하지 않다는 말을 듣고 비참해하거나 인간관계 갈등으로 깊이 고민하거나 널이 뛰는 감정 때문에 곤란했던 적이 있을 것이다. 그러한 부정적인 경험은 스스로 자신이 못났다며 자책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리네한 교수님은 말한다. 당신은 못난 것이 아니라 그저 기술이 부족한 것이라고.
리네한 교수님은 경계성 성격장애 환자들은 마치 온몸에 3도 화상을 입은 것과 동일한 정서적 고통을 경험한다고 말한다. 이들은 삶의 문제들에 가볍게 스치기만 해도 몹시 고통스러울 것이다. 만약 당신도 지금 답이 보이지 않고 죽을 것만 같은 마음의 지옥에서 살고 있다면 리네한 교수님의 바람처럼 이 책을 통해 조금이나마 해결의 실마리를 찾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 가치가 있는 인생으로 변화시켜줄 그런 기술들을 배워보기를 권한다. 두 번째 깨우침의 순간. 내 첫 번째 깨우침은 1967년 시카고의 세네클 피정의 집 부속 예배당에서 경험했었다. 하나님께로 나를 던져 합일을 이룬 황홀경 같은 순간이었고 이 체험은 적어도 1년간 지속됐다. 나는 예배당에서의 황홀한 기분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내가 그토록 오랫동안 갈구하던 바로 그 경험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에드 옆에 누워 느낀 그와 똑같은 황홀한 기분은 에드를 향한 나의 사랑이었고 그제야 내가 잘못 생각했음을 깨달았다. 예배당에서의 황홀한 기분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느낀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느낀 것이었다. 그게 다였다. 1년여의 황홀감은 어느 날 갑자기 끝나버렸다. 순식간에 증발하듯 사라져버렸다. 나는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예배당에서의 그 신비로운 체험 이전으로 돌아갔다. 다시 하느님을 갈구할 수밖에 없었다. 10년이 더 지난 후 시애틀에서 샬렘 영성훈련원을 찾아갔던 어느 날도 내 갈구는 여전히 답을 받지 못한 채 영혼은 어두운 밤속에 잠겨 있었다. 훈련원의 학예 강좌를 들으며 앉아있던 중 어느 순간 나는 강의실 앞 강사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창가로 시선이 흘러갔다. 바로 그 창 밖으로 산들바람 속에서 살랑살랑 나부끼는 큼지막한 꽃 하나가 보였다. 파란색 수국이었다. 그 꽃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을 때 어떤 확신이 밀려왔다. 그 확신을 부인할 수 없었다. 바로 하느님은 떠나신 적이 없었다는 갑작스러운 깨달음이었다. 하느님은 내내 같이 가까이 계셨다. 하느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모든 것에 깃들어 계신다. 내 갈구는 끝났다. 나는 마침내 하느님을 찾았다. 하느님이 나를 찾으셨다. 이것이 두 번째 깨우침의 순간, 내 수국의 순간이었다. 시시한 얘기로 보일 수도 있지만 일상적인 환경에서 깨우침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흔하다. 차를 몰고 거리를 지나가거나 그냥 기차역에서 대형 시계를 쳐다본다. 똑딱똑딱 하는 순간에 갑자기 어떤 심오한 진리를 알게 된다. 그 깨달음은 당신 자신과 세상과 신에 대한 영원한 진리가 될 수도 있다.
선에서는 인정 많은 것처럼 행동하면 언제나 인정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깨우침을 얻은 것처럼 행동하면 언제나 깨우침을 얻을 것이다 라고 설파한다. 언제나 그곳에 있었지만 단지 알지 못했을 뿐이라는 뜻이다. 그날 내게 일어난 일이 그랬다. 하느님은 나를 떠나신 적이 없었다. 나는 곧 깨달았다. 나는 버려진 적이 없었다. 모든 것이 사랑이며 모든 것이 선하다. 이 두 번째 깨우침의 순간에는 내가 샬렘 영성훈련원에서 체득한 보물 중 하나였다. 또 하나의 보물은 제럴드에게 얻은 기꺼이 하기에 관한 가르침이었다. 기꺼이 하기, willingness는 현재 상태에 마음을 여는 것이다. 우주와 하나가 돼 우주에 동참하고 그 순간 필요한 일을 행하는 것이다. 필요할 때 설거지를 하고 넘어진 사람을 도와주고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은 물론이고 이길 수 있는 싸움에 대해서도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당신이 옳더라도 자신이 옳다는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다. 하고 싶지 않을 만한 일들을 행하되 해야 하기 때문에 행하는 것이다. 기꺼이 하게 되면 지금 일어나는 상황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기꺼이 하기는 신의 의지나 우주의 인과적 요소의 수용으로 자신을 던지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울화를 버리는 것이다. 제럴드의 말을 그대로 옮기자면 기꺼이 하기란 매 순간 살아있는 것의 신비로움에 수긍하는 것이다. 기꺼이 하기의 반대는 고집스러움이다. 고집스러움이 있으면 현실 통제에 초점이 맞춰진다. 내가 하자는 대로 하든지 아니면 마라 하는 식이다. 자신이 옳다는 태도다. 현실과 싸우며 정서적 에너지를 소모해 얻는 것이 없다. 고집스러움은 상황에 필요한 것과 반대로 행동하라는 것이다. 기꺼이 하기라는 개념은 내게 강한 여운을 남겼고 내가 도움을 주는 내담자들에게 아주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 살만하게 느껴지는 삶을 일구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았다. 기꺼이 하기는 이후 DBT 고통 감내 기술의 하나가 됐다. 몇 년 전 나는 기꺼이 하기와 흥미로운 싸움을 벌이며 고집스러움으로 고집스러움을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됐다. 자초지종은 대략 이렇다. 나는 고위험군 내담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실 프로젝트를 제안했고 학과의 승인을 받아야 했다. 승인을 결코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라 정치적 수완을 잘 발휘해야 했지만 내가 열의를 갖는 일에서는 그렇게 행동하기 힘든 경우가 많았다. 연구 주제의 구체적 내용은 별 상관없으니 생략하고 당시 내가 학과장 및 부속 상담소의 몇몇 권위자들과 면담을 앞두고 있었다는 사실만 말하겠다. 나는 이 권위자들이 프로젝트에 수반되는 위험 때문에 매우 조심스러운 입장이라는 점을 잘 알았다.
면담에서 내가 열정에 떠밀려 그들의 반감에 분노를 표출한다면 프로젝트가 무산될지도 몰랐다. 나는 정반대 행동하기로 그들의 관점을 이해해보기로 했다. 면담 전날 밤 나는 그들의 관점을 이해해보는 연습을 시작했다. 시도를 할 때마다 고집스러움이 폭발했다. 안 돼, 그럴 순 없어. 그러면 나는 이렇게 말했다. 조용히 못해? 고집스러움? 조용히 해. 고집스러움. 이걸 계속 반복했다. 내가 옳아. 그 사람들이 틀린 거야. 조용히 좀 해. 고집스러움. 아무리 연습해도 소용이 없었다. 불길했다. 다음 날 면담 자리에서 우리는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았다. 동료 두 명이 나와 동행했다. 나는 조금씩 흥분이 되면 의자를 뒤로 약간 뺐고 그러면 동료들이 의자를 당겨 앉으며 내가 진정이 될 때까지 이야기를 맡아 했다. 나는 용케 평정을 잃지 않고 면담을 마쳤지만 정말 힘든 시간이었다. 모든 일이 끝난 후 나는 정반대 행동하기가 왜 효과가 없었는지 따져봐야만 했다. 나는 고집스러움으로 고집스러움을 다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뒤이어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이 상황에서 두려워하는 게 뭘까? 그 사람들이 내게 가장 중요한 가치인 학문의 자유를 빼앗아갈까 봐 두려웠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생각했다. 아니야. 그들은 내게서 학문의 자유를 빼앗아갈 수 없어. 내 공간을 뺏을 수는 있겠지만 학문의 자유를 빼앗아갈 수는 없어. 내겐 종신 재직권이 보장돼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못한다고. 나는 마음을 가라앉혔다. 효과가 있었다. 나는 어떤 기술이 내게 효과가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효과가 있을지 알아내야만 하는 직성이 풀린다. 이 상황에서 효과가 있을 만한 기술은 기꺼이 하기, 즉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었다. 기꺼이 하기는 그 세상에 들어가 필요한 일을 행하는 것이다. 몸은 마음을 지배한다. 상대적으로 더 흥미로운 심리학 통찰 중에는 감정을 지배하는 신체의 힘이 있다. 격렬한 운동과 통제된 호흡이 몸의 화학작용을 변화시킴으로써 감정을 변화시키는 방식뿐 아니라 단순히 자세와 얼굴 표정만으로도 그런 힘이 발휘될 수 있다. 잘 알다시피 분노가 느껴지면 몸에 표가 난다. 입술이 아래로 휘어지고 이마가 찡그려지고 얼굴 근육이 전반적으로 뻣뻣해진다. 몸 전체가 경직되고 주먹을 꽉 쥐기도 한다. 그리고 행복할 때는 얼굴이 편안해지고 미소가 지어지며 입술이 위로 말려 올라가고 몸과 주먹은 편안하게 풀어진다. 다시 말해 감정이 전반적인 자세를 만들어낸다는 뜻이다. 마음의 힘이 신체에 작용하는 것이다.
연구에서 종종 증명됐듯 그 반대도 사실이다. 즉, 분노나 행복의 자세를 취하면 그와 똑같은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 몸은 마음을 지배한다. 살짝 미소 짓기와 기꺼이 하는 손. 나는 DBT의 두 가지 특별한 고통 감내 기술 중 기꺼이 하기에 마음을 지배하는 몸의 힘을 접목하기로 했다. 그리고 여기에 살짝 미소 짓기와 기꺼이 하는 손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나는 내담자들에게 살짝 미소 짓기, 하프 스마일, 몸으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한 방법이라고 설명해 준다. 예를 들어 싫어하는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살짝 미소를 지으면 그 사람을 더 호의적으로 느끼는 데 도움이 된다. 믿기 힘들지만 사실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 우선 머리끝부터 턱까지 얼굴의 긴장을 푼다. 모든 얼굴 근육을 이완한다. 그러기 힘들다면 얼굴을 긴장시켰다가 풀어봐라. 그 다음 그 움직임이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입의 양끝을 살짝 올린다. 살짝 미소 짓기는 이렇게 얼굴의 근육을 풀고 입술을 살짝 위로 올리는 것이다. 이번엔 평온한 얼굴 표정을 지어봐라. 이 모두가 얼굴이 뇌와 소통하는 활동이다. 정말 효과가 있다. 연구와 실험으로도 그 효과가 뒷받침되고 있으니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한다. 기꺼이 하는 손은 몸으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또 하나의 방법이다. 분노는 대체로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현재 상태를 바꾸려는 욕구다. 때때로 분노가 적절할 때도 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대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기꺼이 하는 손이 한 방법이다. 나는 베트남 수도승이자 작가며 시인이자 평화운동가인 틱 나한 수행에서 이 아이디어를 차용했다. 방법은 이렇다. 바닥에 서 있다면 두 팔을 어깨 아래로 내린 후 쭉 펴거나 팔꿈치에서 구부린다. 손은 펴서 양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하고 손바닥이 위로 오도록 뒤집은 다음 손가락의 긴장을 푼다. 앉아서 손등을 허벅지에 올려놓고 해도 된다. 아니면 등을 대고 누워서 팔을 옆구리 옆에 내려 손바닥이 위로 오게 손을 펴도 괜찮다. 세 자세 모두 사람을 무척 평온하게 해준다. 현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 기술이 지향하는 목표 중 하나다.
살짝 미소 짓기와 기꺼이 하는 손은 연습이 필요하며 하루 중 어느 때라도 할 수 있다. 효과가 끝내준다. 실제로 얼마 전 한 청소년 내담자가 이 기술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경험담을 털어놓기도 했다. 그 청소년은 공공장소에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도움을 주지 않았을 뿐 아니라 심지어 무례한 태도를 보였다고 한다. 그는 점점 화가 치밀어 그 사람에게 화를 내고픈 충동이 일었다. 그러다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기꺼이 하는 손이 생각나서 그대로 해봤어요. 믿을 수 없게도 정말 분노가 싹 가라앉았어요. 이런 식으로 살짝 미소 짓기와 기꺼이 하는 손, 감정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 행동을 변화시킴으로써 충동을 못 이겨 나중에 후회할 만한 짓을 저지를 일이 없다. 고통 감내를 도와주는 기술. 나는 내담자들에게 그 순간의 고통을 조금은 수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가르쳐줘야 삶을 위협하는 행동이나 대인관계를 다루는 더 중요한 문제에 집중할 수 있었다. 1980년대 초였던 당시엔 수용 지도 규정이 없었다. 고통을 다루는 방법에 관한 규정도 없었다. 수용 지도는 행동 치료의 기술이 아니었다. 이런 배경이 12가지가 넘는 일련의 고통 감내 기술을 개발하게 된 계기였다. 안 좋은 상황을 더 악화하지 않게 해주는 스탑 기술도 있다. 이 기술은 처음 일어난 충동에 따라 행동하지 않게 도와준다. 내담자들의 부모들은 이 기술 덕분에 자식들과의 어려운 상황에서 큰 도움을 얻었다고 말한다. 그리고 당신도 공감하게 되리라 장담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는 스탑 기술에 큰 도움을 받게 되는 시기가 있다. 스탑 기술은 다음과 같다. 당장 행동하고픈 충동을 멈춘다. 스탑. 한 걸음 물러서서 그 상황과 거리를 둔다. 테이크. 상황 파악을 위한 정보를 모을 수 있도록 관찰한다. Observe. 목표를 고려할 때 가장 효과적인 선택지가 뭔지 평가해 그 선택을 따름으로써 현재를 자각하며 행동한다. Proceed. 자, 그럼 지금부터 그 각 단계를 자세히 들여다보자. 첫 번째, 멈추기, 스탑. 충동적으로 감정에 압도돼 행동할 것 같으면 멈춰라. 반응하지 마라. 꼼짝도 하지 마라. 얼음처럼 멈춰라. 그러면 감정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도록 막아준다. 통제권이 지켜진다. 두 번째, 한 걸음 물러서기, 테이크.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면 즉석에서 대처 방법을 생각하기 힘들어진다. 당신 자신에게 흥분을 가라앉히고 생각할 시간을 줘라. 그 상황에서 한 걸음 물러나라. 거리를 둬라. 심호흡해라. 평정을 되찾을 때까지 계속 심호흡해라. 감정이 행동을 좌지우지하게 내버려 두지 마라. 당신은 당신의 감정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의 감정이 아니다. 감정이 당신을 미쳐 날뛰게 만들도록 놔두지 마라. 다음, 관찰하기, observe. 당신 주변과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관찰해 본다. 그 일에 얽힌 사람은 누구인가? 다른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는가? 효과적인 선택을 하려면 섣불리 결론을 내리지 말아야 한다. 관련된 사실을 모아 자초지종과 선택지를 파악해본다. 상대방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도록 노력한다. 다음, 현재에 머무르며 행동하기. Proceed mindfully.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본다. 현재 이 상황에서 내가 얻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내 목표는? 내 선택이 이 상황을 호전시키거나 악화시킬까? 지혜로운 마음으로 이 문제의 처리 방법을 생각해본다. 차분하고 침착한 상태고 상황 정보가 어느 정도 파악돼 있으면 상황을 악화시키는 대신 상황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준비를 더 잘하게 된다. 장담컨대 당신도 기억을 더듬어 보면 스탑 기술을 사용했다면 나중에 후회할 상황에 휘말리지 않았을 법한 문제들이 여럿 있었을 것이다. 수용에 관한 문제. 내 내담자들에게는 수용이 아주 아주 힘든 일이다. 대체로 그들의 삶이 믿기 힘들 만큼 비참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 지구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고 믿기 힘들 만큼 화가 나 있고 믿기 힘들 만큼 괴로워하며 담당 치료사를 공격하는 경우도 빈번하다. 나도 공격을 숱하게 겪어왔다. 제자들도 곧잘 훌쩍훌쩍 울며 내 진료소를 들어와 하소연한다. 저에게 소리를 지르고 폭언을 퍼붓고 어떻게 그럴 수 있나 싶은 심한 말을 하고 정말 끔찍해요. 못 참겠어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말한다. 내 말 들어봐. 우리가 도와주려는 문제를 가졌다고 내담자들을 싫어해서 되겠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그 문제 때문이라고. 우리가 치료하려고 하는 문제들이 상담에서 드디어 수면 위로 올라왔어. 그건 좋은 소식이지 나쁜 소식이 아니야. 하지만 그래 맞아. 힘든 일이긴 해. 내담자들에게는 수용이 변화를 향한 첫걸음이다. 현재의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가장 먼저 현재의 자신을 수용해야 한다. 현실을 변화시키려면 현실을 수용해야 한다. 현실은 있는 그대로다. 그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꿀 수도 있다. 다음은 철저한 수용과 관련해 가장 중요한 조언 6가지다.
고통에서 해방되려면 현재 상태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수용해야 한다. 현재 상태에 대한 고민에서 완전히 벗어나라. 더는 현실과 싸우지 마라. 두 번째, 수용은 지옥에서 나오는 유일한 출구다. 세 번째, 고통은 당신이 그 고통을 거부할 때만 괴로움을 유발한다. 넷째, 그 순간을 감내하기로 마음 먹는 것이 수용이다. 다섯 번째, 수용은 현 상황을 아는 것이다. 여섯 번째, 뭔가를 수용하는 것은 그것을 좋은 것으로 여기는 것과 다르다. 있는 그대로의 삶에 투항해 기꺼이 원망도 분노도 없이 철저히 수용한다면 변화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이다. 왜 하필 나야? 라고 말하지 마라. 어떤 일이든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다. 뭔가를 철저히 수용한다는 것은 더는 그 뭔가와 싸우지 않는 것이다. 문제는 철저한 수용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과 어떻게 철저한 수용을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는 것은 서로 별개라는 것이다. 철저한 수용은 온전히 다 설명할 방법이 없다. 그것은 내면에 있는 뭔가다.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그 무엇이다. 신의 뜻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선선히 수용해라. 당신이 나처럼 깨달음을 체험하지 못했더라도 철저한 수용을 포용한다면 삶을 진전시켜 발전하고 변화할 수 있다. DBT 치료를 받아본 사람들은 의뢰 다음과 같은 말을 한다. 철저한 수용이 내 삶을 바꿔놓았다. 내 치료사는 끊임없이 물었다. 당신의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그야 당연하죠. 그러면 치료사가 말한다. 그럼 철저한 수용을 연습해야 해요. 때로는 그렇게 하기가 정말 정말 힘들고 고통이 견딜 수 없을 지경일 때는 특히 그렇다. 하지만 효과가 있다. 철저한 수용과 관련된 다음 기술은 마음 돌려잡기다. 철저한 수용은 딱 한 번으로 끝낼 수 없다. 몇 번이고 하고 또 해야 한다. 수용으로 마음을 돌리는 연습이 필요하다. 길을 걸으며 계속 갈림길을 만나는 것과 비슷하다. 갈림길의 한 방향은 수용이고 또 다른 방향은 거절이다. 이때 계속해서 수용의 길로 마음을 돌리면 그것이 바로 마음 돌려잡기다. 아주 힘들 수도 있다. 반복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 한다. 이런 연습은 아무것도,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는 안개 속을 걷는 것과 비슷하다. 걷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햇빛이 환하게 비치는 곳으로 나오게 된다. 그래도 반가운 소식이 있다면 수용으로 마음을 돌리는 연습을 하면 결과적으로 수용 연습을 더 자주 하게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는가? 고통이 덜어진다. 그저 평범한 고통이 된다.
인생이 지옥처럼 느껴졌던 저자 마샤 리네한이 여러분에게 당부하는 마지막 말은요. 당신이 살만한 가치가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 필요한 기술들을 개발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런 기술들을 갖출 수 있기를 또 이 책을 통해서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계세요. 왜냐하면 본인이 그러한 경험 속에서 이 방법을 통해서 이제는 무엇보다도 이 삶이 가장 살기 좋고 또 가치 있는 일이라고 믿고 계시기 때문이지요. 내가 할 수 있다면 당신도 할 수 있다고 저자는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 한 권의 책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루고 누비고 즐기세요.